현재 crypto 시장에서 가장 욕을 많이 먹고 있는 남자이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광대를 자처하고 있는 게리 겐슬러의 과거 발언들과 만행에 대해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에스이씨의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소송에서 게리 겐슬러가 패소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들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최근 게리 겐슬러의 행동들을 보면 지금 게리 겐슬러가 인지 부조화를 겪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이 인지 부조화가 뭐냐면 자신의 믿음 또는 확신이 틀린 것으로 판명되었을 때 인정을 하기보다 현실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왜곡하는 건데요. 이미 게리 겐슬러가 저질러 놓은 만행들과 추악한 행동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워 담기에는 너무 늦은 거죠. 우선 의회 청문회에서 게리 겐슬러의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I said this in private. This should be no shock to you. I'm asking this question. Is it an is Ether a commodity or a security?
And again, it depends on the facts and the law, and if there's a group of individuals in the middle.
I'm asking you about the facts and the law sitting in your seat and the judgment you are making.
And so, uh, uh, Mister Chair, I think you, you would not want me to prejudge.
지금 게리 겐슬러가 정말 웃긴 게 본인이 이더리움은 증권이라고 주장하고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은 미등록 증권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정작 의회에서는 이더리움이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해 본인도 명확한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영상도 한번 보시면 직접 게리 겐슬러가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했었는지가 나오는데요. 영상 같이 보시면
So we already know in the U S and in many other jurisdictions that three quarters of the market are not I C Os or not what we be called securities, even in the U S, Canada, and Taiwan, the three jurisdictions that follow something similar to the Howey test that we've talked about. Three quarters of the market is, is non-securities.
과거에 게리 겐슬러가 엠아이티에서 암호화폐 강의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엠아이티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의 사분의 삼은 비증권이라고 학생들 앞에서 발언을 했으면서 이제 지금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은 증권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본인이 지금 내세우는 주장이 얼마나 광대짓인지를 사실상 직접 증명하는 거나 다름이 없죠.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과거에 게리 겐슬러가 엠아이티 연설에서 알고랜드를 굉장히 좋은 코인으로 소개를 하면서 많이 홍보를 했었는데요. 근데 지금 알고랜드가 증권이 아니라고 발언을 했는데 이번에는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기소를 하면서 양쪽의 소송을 제기했어요. 이게 얼마나 기이하고 모순적인 일입니까?
본인이 과거에 언급한 코인까지 잊어버리고 알고랜드를 미등록 증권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게리 겐슬러가 직접 언급하고 증명했던 것들을 보면 이번 에스이씨의 일방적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소송에서 법원이 에스이씨의 편을 들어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에스이씨 쪽에서 절대 쉽지 않은 소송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소송 이슈는 과거 리플과의 소송 때도 그랬던 것처럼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아마 장기간에 걸쳐서 에스이씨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가 오래 싸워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인 view로 시장을 봐주셔야 되고요. 지금 단기적인 트리거는 제가 볼 땐 유월 십삼일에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이거든요. 최근 임시금지 명령에 대한 바이낸스 응답이 유월 십이일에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유월 십삼일에는 암호화폐 관련 청문회가 있죠. 그리고 십삼일은 또 어떤 게 공개되는 날입니까? 바로 암호화폐의 기념비적인 날인데 에스이씨가 리플 소송에서 그토록 숨기고 싶어했던 윌리엄 힌먼이 발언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발언이 포함된 힌먼 문서가 정식으로 공개되는 날입니다. 또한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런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의 추악한 행동을 알고 있기 때문에 늘 얘기했습니다. 결국 진실이 밝혀지면 에스이씨의 부끄러운 행동이 당신에게 충격을 줄 것이다. 충격을 줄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앞으로도 여러 가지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와 공격이 끊임없이 들어올 겁니다. 하지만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중심 잘 잡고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좋은 가격을 줄 때마다 매집하고 모아가면서 잘 축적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절호의 기회이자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올해 하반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견뎌내느냐, 그것에 따라서 내년 미국 대선과 함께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금리 인하와 유동성을 풀어주는 그런 시기가 오면서 또 한 번 암호화폐 대상승의 사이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